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또한 예배드리며 또한 찬양하며 또한 이렇게 함께 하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이 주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는 걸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잘 지내셨죠?
네.
네, 그 성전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성전이 엄청 큰데 근데 지난주에는 어떤 지지난주죠. 지지난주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이제 그 안에 그 여인의 뜰이라는 곳이 있었고 그리고 그 안에는 이스라엘 뜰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 안에 창고가 여러 가지가 있었다.
예.
창고는 뭐 장작을 보관하는 데가 있었고 그리고 기름을 이렇게 보관하는 데가 있었고 나실인의 정결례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들이 있는 곳이 있었고 그리고 성소에서 쓰는 그 기타 물건들을 이렇게 보관하는 창고들이 있었다라고 하시면 첫 번째 그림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 밑에 세로로 된 그림이 뭐냐면 그거를 위에서 본 거죠. 위에서 본 거예요.
예.
그 숫자 보이시죠? 14번 성전의 미문으로 들어가면 여인의 뜰이 있고 여인은 여기까지밖에 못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인이 뜰이고 그 15번, 26번, 27번, 25번, 28번이 창고고 15번이 니케노르문이라고 해서 문을 들어가면 이제 여긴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어요. 남자 제사장만, 제사장 뜰이거든요. 그래서 제사장 문을 딱 들어가면 이걸 이제 위에서 본 거예요. 그리고 보면 이제 20번이 뭐냐면 여기서 이제 소나 양을 잡는 곳이에요. 20번에서 잡아가지고 17번이 분향 제단이에요. 여기다 올려놓고 이제 불을 태우는 거죠. 분향 제단인 거고, 그리고 이제 21번 이 주황색 부분이요. 21번, 22번, 23번 이렇게 있죠. 22번이 성소. 그리고 23번이 지성소라고 합니다. 예, 여기는 아무나 못 들어가요. 예, 22번 성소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고, 그 23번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가요. 대속죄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무엇을 하느냐? 이스라엘 전체 민족과 나라의 죄의 용서를 이제 예배드리면서 간구하는 곳이 지성소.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참고하시면 되고, 뒤 넘겨보시겠어요? 넘겨보시면 이 성소와 지성소를 이렇게 자른 거예요. 단면을. 이렇게 생겼어요.
자, 계단을 올라서 올라가면 현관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7번에 보시면 작지만 이게 뭐냐면 촛대예요. 등잔대라고 합니다. 아시죠? 등잔대가 이렇게 있고 불이 켜져 있고, 그리고 6번이 뭐냐면 제사빵을 차려놓은 제대, 우리가 무엇이라 말하냐면 진설병이라고 하죠. 진설병. 진설병 몇 개가 있게요? 질문. 진설병 몇 개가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을까요? 아니요.
7개?
많아요.
아, 3개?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12개?
12개.
아, <laughs>
12지파를 상징해서 12개가 이렇게 진설병이 나열이 돼 있어요.
아,
자, 5번은 이렇게 향제단이라고 해서 분향단이라고 우리는 하죠. 그러니까 향이 이렇게 계속 피워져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이 향을 이 성도의 기도로 표현을 해요. 이렇게 하늘에 올라가듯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분향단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3번 보시면 이렇게 커튼이 돼 있잖아요. 이게 휘장이죠, 휘장.
네.
휘장이 쫙 있고 그 안이 이제 뭐가 되냐면 지성소가 되는 거예요. 그 휘장이 있고 그 뒤에 지성소가 있는데 그 지성소는 아무나 못 들어가요. 거기에 뭐가 있냐면 우리 지성소 안에 뭐 있죠? 언약궤가 들어있어요.
음.
그 언약궤의 속에는 뭐가 있을까요?
지팡이와
지팡이와 맞아요, 만나와 십계명 돌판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모세. <laughs>
나갔다 와도 돼요. 편하게 하세요. 괜찮아요. 속이 안 좋으면은 나가서 물도 드시고 편하게 하고 오세요. 그렇게 언약궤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숨지실 때에 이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잘려버렸죠. 이유는 이제 이 성소와 지성소의 의미가 이제 없다.
아,
어느 곳에서나 예배드릴 수 있고 내가 대속제물로 이 모든 것을 해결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현대에 와서는 뭐 성소의 지성소의 개념은 예배 가운데 없죠. 없지만 어릴 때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이제 어릴 때 한참 이렇게 막 까불까불 거리고 어릴 때 개구장이었는데 강대상은 아무나 못 올라가는 거였어요.
음,
지금도 그렇긴 한데 올라가면 진짜 엄청 된통 혼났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는 이렇게 신발도 벗고 들어가는 그런 데였는데 쉽게 아무나 올라가지 못했고, 그리고 뭐 권사님, 집사님들도 잘 올라가는 곳이 아니었고, 지금도 이렇게 기도하러 올라가거나 할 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왜냐면 예전부터 그렇게 우리가 교육을 받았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뭐 그렇지는 않고요. 우리가 조금은 더 열려있는 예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성소하고 지성소를 이렇게 나누었는데 생각해 보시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 성소와 지성소, 이 성전의 의미가 어땠을까요? 얼마 전에, 요즘인가? 그 이슬람교 사람들이 그 사우디아라비아 메카를 꼭 가잖아요.
음,
메카에 벌써 500명 죽었대요.
왜요?
압사로.
아,
거기에 이제 전 이슬람 교도들이 다 가거든요. 성지로 무조건 가요.
음.
그러니까 메디나 그리고 메카는 꼭 가는데, 메카가 제가 알기로는 그 확실하진 않아요. 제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 누구죠? 이슬람의 그 마호메트가 태어난 데가 메카인가?
마음에.
뭐 그럴 거예요.
목사님 죄송해요. 정말 몸이 안 좋아서
메디나. 네, 괜찮아요. 그래서 메카를 꼭 가야 돼요. 그런데 지금 가는데 500명 죽었다 하더라고요.
미안해요. 당당했어요.
기사 보니까. 근데 매해 엄청난 사람들이 사망을 해요.
다 들었겠습니다.
그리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그 제가 여행을 갔었는데 말레이시아에 갔었는데, 말레이시아는 은행도 이슬람 국가가 운영해요. 이슬람이 운영을 해요.
와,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슬람 교도다라고 하면 그 집 구하고 이럴 때 평생 무이자.
와.
평생 무이자. 그리고 메카나 이런 거 여행 가잖아요. 대출 그냥 해줘요. 무이자. 갖고 싶을 때 갚아하고 내주고. 뭐 이슬람 교도다라고 하면은 암 수술하고 막 이러잖아요. 수술하고 이러면 이제 무료.
음,
뭐 전기세 한 달에 뭐 몇천 원 뭐 이렇게 해요.
음,
그래서 꼭 가는데 그렇게 메카를 가는 것도 지원을 해줄 정도로 꼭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이스라엘 사람들, 그 예루살렘에 살았던 그 유대인으로서의 이 성전은 그러니까 목숨과도 같아요. 왜냐하면 내 죄를 대제사장이 다 해결해 주잖아요.
음.
그리고 평생 우리가 1년에 한 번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성전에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이 예물을 드리고 불을 태움으로써 나의 죄가 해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곳은 이스라엘 사람으로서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장소예요.
음,
정신적으로도 항상 이곳은 가야 되는 곳이고 꼭 있어야 되는 곳이에요.
가야 돼.
그러니까 성막 시대, 그러니까 이게 구약이에요. 구약은 이제 성막이었잖아요. 이렇게 가죽 덮고 막 이랬잖아요. 성막 시대에서의 그 성막은 유일하게 주님과 만나는 장소였어요. 거기서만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성막이라는 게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시내산에서 법궤를 받은 다음부터 성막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막이라는 곳은 유일하게 하나님과 만나는 통로였던 거예요. 심지어 이 예수님이 계실 때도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늘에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로는 신약에서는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이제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바뀐 거예요. 바뀐 거예요. 구약 시대와 성전의 시대에서는 성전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의 유일한 방법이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됐다. 그래서 교회에서 항상 설교하시고 가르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 이유는 그것 때문에 그렇잖아요.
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고 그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나음을 받았고 거듭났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해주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즉 더 나아가서 얘기하면 이 성소와 지성소라는 것이 막 옛날 이야기, 막 건물이야 라고 하기는 조금 어렵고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이 성소와 지성소는 항상 함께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라고도 해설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스라엘의 중심이에요. 여기는 예루살렘, 이스라엘 민족의 중심인 곳이 이 성소와 지성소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에는 그 일본이 우리나라를 압제할 때 유명한 의사들 있잖아요. 뭐 윤봉길 의사나 안중근 의사나 이런 분들을 묘를 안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체를 어디다가 했는지도 모르잖아요. 왜 그러냐면 거기가 성지가 될 수
음,
음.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 모이게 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한국에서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걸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네.
근데 아직도,
그리고 근데 못 찾잖아요. 어디 있는지 모르고 매봉 그쪽에 가면은 안중근 의사 무덤 있는데 시신은 없잖아요. 막 이런 데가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랬던 것처럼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이스라엘 사람인데 야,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거기 있대. 거기 있단 말이에요.
<laughs>
진짜 그 안에. 그리고 진설병이 있고 있대. 그러면 거기는 이스라엘 사람 입장에서는 뭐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세종대왕이 봤던 책이 있는 것과 같은 것처럼 엄청난 그게 뭐랄까요? 십계명도 거기 있잖아요.
음,
이 모세가 받았던 십계명이 거기 있단 말이에요.
영생의 샘물. <laughs> 네.
근데 제가 예전에 몇 주 전에 말씀드렸죠. 이슬람 교도들도 여기를 왜 예루살렘의 성지라고 말하는지. 이게 다 있어서 이 성지 성소 때문에 그래요.
음,
그들의 시작도 여기서 시작하거든요. 아브라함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포기할 수가 없어.
그렇죠.
어,
우리도 포기할 수가 없어.
어,
서로 가져야 돼.
그러면 여기 맨날 싸우는 거죠.
어,
내 거야.
네 거냐 내 거냐, 야 그 쌍난 거 우리 거다, 뭐 십계명 우리 거다, 야 그분은 우리 사람이다.
쌍난
그러니까 맨날 싸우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저쪽은 이슬람이 가져갔고 이 통곡의 벽에서는 유대인들이 울고 기도하고 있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 성소와 지성소는 실질적으로 이 의미가 굉장히 크다. 뭐 지금은 이제 뭐 많이 없어졌지만 그렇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그러면 이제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이제 지성소와 성소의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성소는 뭐고 지성소는 뭐냐라고 했을 때 이 성소는 제사장이 그 편하게 드나들 수 있는 장소고, 지성소는 1년에 한 번이에요. 1년에 한 번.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지성소는 그들의 정신, 그 스피릿과 같아요. 그 무의식 속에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신앙적인 토대라고 이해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무의식의 영역인 거예요. 말씀이 우리에게 항상 있는 것처럼 이 지성소는 하나님과 정말 깊고 완벽하게 만나고 이 대제사장이 모든 힘과 모든 것을 끌어서 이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켜야 되고 죄를 사해야 되는 굉장히 그 민족주의적인 그 되게 그 정신과도 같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얼마나 부담스러웠을까 생각을 해보면 1년에 한 번 들어가는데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어요. 이 민족의 모든 죄를 가지고 가잖아요. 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가져요. 이거 해결 안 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런 거고. 그런데 반면에 성소는 이제 제사장이 오가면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여기는 반면에 이게 무의식적인 것보다 조금 현실적이고 지성적이고 그리고 감성적이고 또 의지적인, 그러니까 의식의 영역인 거예요, 여기는. 그러니까 의례적인 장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휘장이 잘렸다는 건 무의식과 의식의 그 경계가 이제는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걸 해결해 버린 거예요.
음,
이게 누군가가 너를 대신해서 죄를 사해주는 사람은 없다, 이제.
음,
너야. 누구한테? 하나님께로 네가 직접 가면 돼. 이 해결을 한, 그러니까 그냥 야 휘장 찢어졌대, 야 이제 예배 드릴 수 있네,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무의식과 의식의 우리가 현실과 초현실적인 상황들이 이게 잘려지면서 이게 믹스가 되면서 이게 모든 것들이 하나의 우리와의 하나님의 관계를 그냥 길을 빵 열어버린 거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휘장이 잘린 사건이 엄청나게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한 줄로 써있지만 이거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완전 가깝게 싹 만들어준 사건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성소라고 성소라고 했을 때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이제 그런 거, 제 아내는 모태신앙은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녀서 커서 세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하다가 아이 성소 지성소 막 얘기하면 이제 아내도 이제 평신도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성소 지성소는 제사장들만 들어가는 거라며 본인이 목사 아니니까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은 별로 크게 관심이 없어. 왜냐면 어차피 내가 못 들어가는데 지금 목사님만 들어가는 데라는데 우리랑 별 상관이 없지 않다라고 하지만 이게 엄청난 곳이에요.
아, 그렇죠. 음,
그래서 이 무의식과 의식적인 세계가 이렇게 통합이 되고 한 분 예수님께서 이거를 해결하는 장소가 바로 이 휘장의 장소였다.
음,
라는 휘장이 끊어진 이 성소와 지성소의 사건이었다. 라는 거고요.
음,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이게 막 준비하면서 생각했어요. 아, 우리는 이 강의가 끝나면 여름에 성지순례를 가면 좋겠다.
아멘. 아멘.
생각만 했어요.
아멘.
아, 생각만 했어요.
아멘.
아, 생각만 했어요.
<laughs> 주여.
생각만. 예, 이렇고요. 그래서 어제는 우리가 이제 그 지난주, 지지난주는 여인의 뜰, 뭐 제사장의 뜰 해서 말씀 나눴고, 오늘 성소와 지성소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성소와 지성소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큰 대단한 곳이었고 하나님과 우리가 사람이 유일하게 만날 장소였는데 이게 휘장이 위아래에서 잘리는 것으로 인해서 이제 이게 다 열리게 된 것, 그리고 무의식과 의식 세계가 이것들이 통합이 되면서 이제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곳이 되었다.
그러니까 대단해.
사실 지금으로서는 뭐 성소, 지성소가 우리가 쓰지는 않죠.
음,
단어나 의미를 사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미 성소와 지성소를 오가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서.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 안에 성소와 지성소를 잘 만드시고 그리고 예수님과 주님과의 관계를 잘 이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아멘.
그리고 광고 드릴 것은
아멘.
와.
중요한 아멘.
이제 다음 주는 6월 30일인데 다음 주는 행사가 또 교회 큰 게 있어요.
네.
새가족 환영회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래서 7월 첫째 주, 둘째 주 하고 저희 종강하려고 해요. 7월 둘째 주에.
네.
음,
그래서 뭘 할 거냐면 지금 성전의 이야기는 대략 끝났고요. 성찬이랑 세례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아,
7월 때 2시간에는 성찬 1시간, 세례 두 번째 시간에서 성찬 한번, 세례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누고 그렇게 하고, 네, 7월 첫째 주, 둘째 주 하고 종강하겠습니다.
성찬은 시간, 세례 시간, 7월.
두 번째
음,
네.
주에요. 이렇게 하시고, 아, 성찬이랑 세례 얘기하는구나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시고 이렇게 함께 성소와 지성소의 이야기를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성소에서 또한 지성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지성소의 삶으로 주님과 만나는 우리의 삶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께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또 이 자리에 있는 또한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름다운 날들이 계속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가정 가운데 평안할 수 있도록, 또한 삶의 자리자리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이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고자 하는 일, 하시고자 하는 일, 모든 일들이 시원한 대로가 열리게 하시고, 또한 가정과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만끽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 더운 날씨 가운데 건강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